브라이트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증상 용어를 배워봅시다. 그 차량 익스페디션 2018년식이거든요. Rear main seal이 새서 rear 지금 트랜스미션을 내리고 rear main seal을 교환했습니다. 한번 훑어보죠. Rear main seal이 이쪽에서 오일이 셉니다. 이렇게 지금 흘러내렸어요. 자, 이거 떼기가 조금 옹삭스럽거든요. 이쪽에 지금 볼록 나온 게 있거든요. 여기다 pry bar를 대고 이쪽 케이스 끄터리를 이렇게 툭 올려버리면 이게 떨어집니다. 위쪽부터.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쪽을 이렇게 제껴버리면 떨어지거든요. 그럼 이렇게 기울여서 확 제껴버리면 떨어져요. 이게 special tool이 없기 때문에 끼울 때도 끼는 방법을 한번 보여줘야 되겠는데, 자, 이렇게 떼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지금 이게 떼어낸 이게 헌 거거든요. Used one인데 이걸 끼우는 방법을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이게 special tool이 없기 때문에 깨끗이 실리콘을 청소하고, 이쪽에도 이게 당연히 새 거라고 생각하면, 가정하면 실리콘을 바르고, seal lip, 입술 이렇게 lip이라고 그러죠. 여기 seal 표면에 오일을 바릅니다. 그리고 이쪽에다도 코너에다도 실리콘을, 여기하고 이쪽 코너에다도 실리콘을 한 5mm 정도 두께로 발라주고요. 당연히 이쪽도 발랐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기울어서 플라스틱 이렇게 pry bar로, 플라스틱 pry bar로 이렇게 차근차근 넣어야 돼요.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밑에 들어갔죠? 이렇게 좀 넣고 이렇게 꺾어지지 않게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넣습니다.
Guess I gotta go get some fast food. Saturday. 힘들게 센서를 넣고요. 아하, 얘가 자, Police Public Service First Supervisor 911 Police car라고 되어 있네요. 자, 불을 켜고요. 자, rear main seal을 교환하고 지금 flywheel flex plate라고 그러는데 이걸 장착했습니다. 이게 3.5 EcoBoost라 양쪽에 twin turbo가 지금 장착되어 있어요. 차가 거의 뭐 37,000km 밖에 안 타서 아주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장착하고 이게 조금 F-150보다 조금 더 미션 내리기가 귀찮아요. 이게 왜냐면 F-150는 프레임이 길어서 하기가 더 편한데, 이것은 프레임 짧은 데다가 이게 지금 멤버가 용접이 돼 있어서 이 사이로 빼기가 엄청 힘들어요. 이게 그래서 정지침사에는 끼 올려서 빼라고 그러는데 이게 너무 힘들어 가지고 그 전에 몇 번 해보니까 아예 트랜스퍼를 떼버렸습니다. 자, 트랜스미션 여기 있고 일단은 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